할렐루야, 일산그리스도의교회 임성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 3서 1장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링컨 대통령, 공화당 후보로 대통령에 당선돼서요, 그야말로 그 유명한 노예 해방을 선언하시죠. 이에 저항하는 남부연합, 남캐롤라이나주를 중심으로 11개 주가 모여서 남부연맹을 구성해서 북군과 싸우게 됩니다. 그 유명한 노예 해방 전쟁이죠. 1861년에 시작돼서 1865년에 끝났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남부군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당시 남부주들의 절망감과 그들의 목화산업의 주역인 노예를 잃어버린 그들의 실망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 남부연맹의 수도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버지니아주 리치먼드였습니다. 이 남북전쟁이 끝나고 버지니아 리치먼드의 아름다운 백인 교회에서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에 갑자기 중간쯤에 흑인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마침 그 예배 순서는 성만찬을 하고 있는 시간이었죠. 그 사람이 가운데 복도를 통과해서 성만찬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리치먼드 교회의 사람들은 분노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모두가 격앙된 분위기에 있었을 때 중간 약간 뒷자리에 앉았던 한 신사가 일어나서 그 가운데 복도를 통해서 그 흑인 옆에 가서 무릎을 꿇고 만찬에 참여했습니다. 사람들은 정말 놀랐죠. 그 신사의 행동 때문에 놀란 것이 아니라 그 신사가 누구냐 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그 신사가 그렇게 유명한 리 장군, 당시 남부 총사령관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패배에 대한 아픔, 누구보다도 그 가슴 쓰린 이야기들을 누가 겪어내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그 흑인 옆에 가서 함께 성만찬에 참여한 겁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순간의 분노를 누르고 함께 나와서 그 만찬에 참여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치에서 대결이 있을 수 있죠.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교회가 얼마나 헌신했으며 기도했는지를 우리 모두는 잘 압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는 이념 같지 않은 이념에 사로잡혀서 대통령 선거 전에는 그렇게 치열하게, 선거 후에는 지방선거까지 거치면서 우리는 갈라질 대로 갈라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왜 리치몬드에서 예배드렸던 리 장군의 승복의 모습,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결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우리는 배우지 못합니까?
바로 이것이 미국의 힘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미국을 있게 한 힘이라고요. 그러면 우리의 힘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이 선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아름다운 것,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거지요. 지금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리스도의 교회 전통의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선을 위하여, 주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교회가 이 땅에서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물러서고 양보한 것이 얼마나 많은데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적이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한 생명을 위해서 그렇게 치열하게 싸웠을 뿐 우리는 세상을 위해서 많이 희생하고 많이 물러섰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좌우파로 나뉘면 안 됩니다. 교회의 성도들은 있고 없고 높고 낮음을 나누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고 선한 것이면 따라가고 함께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기도하는 복된 순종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